사람들은 말합니다. 늦은 나이에 찾아온 인연은 더 따뜻하고 더 고맙고 더 간절하다고요. 저도 그 말을 믿었습니다. 아니, 믿고 싶었습니다. 외로움이 길어지면 누구라도 손을 잡아줄 것 같은 사람에게 조금은 쉽게 마음을 열게 되니까요. 그날 친구의 권유로 나간 소모임에서 저는 한 남자를 만났습니다. 오랜만에 느껴본 설렘이었고 그 사람은 제게 너무 다정했습니다. 말 한마디, 손짓 하나까지도요. 짧은 시간 동안 저는 그 사람을 믿었고 기대했고 마지막 인생이 조금 따뜻해질 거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사람의 마음은 때때로 너무 쉽게 뒤집히고 행복이라고 믿었던 순간은 어느 날 갑자기 낯선 그림자로 변하기도 합니다. 언제부터였을까요? 그의 말투가 조금씩 달라지고 눈빛이 묘하게 변하고 제가 모르는 일들이 제 주변에서 하나둘씩 생겨난 게. 그리고 어느 날 밤 결코 상상도 못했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지금도 가끔 생각합니다. 그날 제 선택만 달랐어도 제 삶은 지금과 전혀 다른 모습이었을까요? 이 이야기는 늦은 인연을 믿었던 한 여자가 어떻게 그 밤을 지나왔는지에 대한 기록입니다. 부디 마지막까지 들어주세요. 말하지 못한 진실은 그 안에 있습니다. 남편을 떠나보낸 지 벌써 몇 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제 삶은 말 그대로 바람 한 점 안 드는 고요한 방 같았어요. 밤냄새도 사람 소리도 웃음도 없는, 말하면 말끝이 공중에서 바로 떨어져 버리는 그런 적막한 생활이었습니다. 정숙아, 이러다 늙어 죽겠다. 사람 좀 만나. 영숙이 그렇게 말할 때마다 저는 웃어넘겼지만 사실 마음 한쪽에서는 기억나지도 않는 여자로서의 내가 깨어나는 느낌이 들었어요. 하지만 다시 사랑을 한다는 건 저에게 너무 먼 이야기 같았습니다. 도전이라기보다 그냥 두려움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영숙이 제 손을 잡아끄는 힘이 유난히 강했어요. 오늘은 무조건 나가. 변명 안 받아. 내가 죽어도 끌고 나갈 거니까. 영숙의 목소리는 반쯤 협박이었고 저는 기세에 눌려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그렇게 별것 아닌 듯 시작된 하루가 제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들 줄은 그땐 상상도 못했습니다. 동네 소모임에 들어섰을 때 저는 순간적으로 뒤돌아 나가고 싶었습니다. 공기 자체가 낯선 사람들의 체온과 시선으로 눅눅하게 젖어 있었고 그 속에서 제가 설 자리를 찾기 힘들었거든요. 어색해서 손끝이 저릴 정도였습니다.
그때 한 남자가 제 앞으로 걸어 나왔어요. 혹시 정숙 씨? 낮은 목소리에 고개를 드는 순간 저는 숨이 잠깐 멎을 만큼 당황했습니다. 그는 과하게 친절한 미소, 말만 하면 바로 들어줄 것처럼 보이는 부드러운 눈매, 그리고 상대를 빨아들이는 듯한 기묘한 안정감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아, 예, 제가 정숙인데요. 그는 영숙 씨를 통해 좋은 말을 많이 들었다는 말과 함께 제 이름을 예쁘다며 칭찬을 해줬습니다. 제가 앉은 의자를 살짝 당겨주고 대화를 시작하자마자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사람처럼 제 말 하나하나에 깊고 진지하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 다정함은 솔직히 말하면 너무 과한데도 그 과함이 오히려 제 가슴을 간지렸습니다. 너무 오래 잊고 있었던 감정이었거든요. 누군가 나에게 집중해주는 느낌, 내 말을 귀하게 들어주는 느낌, 마치 제가 아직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는 듯한 그 시선. 그날 모임이 끝날 때쯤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정숙 씨, 혹시 괜찮으시다면 다음에도 제가 연락드려도 될까요? 저는 고개만 끄덕였지만 심장은 수십 년 만에 다시 뛰는 것처럼 세게 쿵쿵 울리고 있었습니다. 영숙은 집에 가는 내내 입을 다물지 않았어요. 맞지? 맞다고 말해. 그 사람 눈빛이 그냥 반했다니까? 너 오늘 아주 난리 났어, 난리. 저는 영숙의 떠들썩함에 웃음이 났어요. 정말 오랜만에 났던 웃음이었습니다. 몇 년은 묵은 먼지 속에 갇혀있던 감정이 터져나오는 느낌이었죠. 그날 이후 상도는 하루도 빠지지 않고 문자를 보냈어요. 잘 주무셨어요? 아침 드셨어요? 오늘은 바람 좀 쐬실래요? 그의 말투는 지나칠 만큼 부드럽고 표현은 다정했고 배려는 과했지만 저는 그 모든 게 달콤하게만 느껴졌어요. 그 달콤함이 독이 될 거라는 걸 저는 정말 몰랐습니다. 그저 다시 찾아온 따뜻함이라고, 늦게 찾아온 축복이라고만 생각했어요. 연애는 짧았고 결혼 이야기는 금방 오갔습니다. 저는 한 번도 재혼까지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상도는 신기할 만큼 절묘하게 제가 외롭고 흔들리는 부분을 정확히 찔러왔어요. 남은 시간 같이 가요, 정숙 씨. 우리가 서로 의지하면서. 그 말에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않았던 제 마음 깊은 곳을 그가 열어젖힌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저는 그 사람을 믿었어요. 아니, 믿고 싶었습니다. 마지막 남은 용기라도 짜내서 한 번만, 한 사람만 더 붙잡아 보고 싶었어요. 그렇게 저는 상도 씨와 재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이 제 인생에서 가장 잔혹한 선택이 될 줄을 저는 까맣게 몰랐습니다. 혼인신고를 하고 한 달, 정말 한 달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상도는 마치 다른 인간의 껍데기를 빌려 입은 사람처럼 변해갔어요. 어느 날 아침 상도가 밥상을 바라보다 말했습니다. 정숙 씨, 우리 보험 하나 들어야겠어. 요즘 병원비가 장난 아니야. 나이 들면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잖아. 말투 자체는 부드럽지만 어딘가 등 뒤를 누르는 힘이 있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무슨 보험이요? 사망보험. 조금 큰 걸로. 남은 사람도 챙기고 서로 책임지는 거니까. 괜히 작은 금액 들어서 혜택도 못 받고 그러면 바보지. 그의 말은 하나도 틀린 게 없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하지만 표정은 뭔가 보험 얘기를 하는 사람의 눈이 아니었어요. 무언가 계산을 굴리는 눈빛이었죠. 며칠 뒤엔 서류 뭉치를 들고 왔어요. 내가 설계사 알아봤어. 이 사람은 내가 예전에 도와준 적도 있고 정숙 씨한테 진짜 유리하게 해주겠다고 하더라니까. 괜히 아무한테나 맡기면 손해보지. 그는 서류를 제 쪽으로 밀어놓으며 말했습니다. 이 정도 금액은 돼야 나중에 제대로 혜택이 나오지. 오억이라는 금액을 보는데 저는 불안했지만 계속된 성화에 거절을 할 수 없었어요. 결국 사망보험에 가입을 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그 다음에 있었어요. 저녁에 설거지를 하고 있는데 상도가 다가와 아주 자연스럽게 말했어요. 정숙 씨, 통장 비밀번호 좀 알려줘봐. 순간 저는 손에 든 그릇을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비밀번호를요? 상도는 마치 그것이 부부 사이에 당연한 일이라도 되는 것처럼 말했습니다. 아니, 내가 같이 관리해주면 좋잖아. 통장 비밀번호 공유 안 하는 부부가 어디 있어? 돈 들어오고 나가는 거 내가 같이 체크해줘야 정숙 씨가 손해 안 봐. 내가 이래봬도 돈 굴리는 데는 일가견이 있거든. 나한테 맡기면 정숙 씨 돈 두 배, 세 배로 불려줄 수도 있어. 그 말투는 달콤했습니다. 하지만 그 달콤함 뒤에 탐욕이 칼날처럼 드러나 있는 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말했어요. 그건 그냥 제가 관리할게요.
그러자 상도가 조용히 웃었어요. 하지만 그 눈은 웃고 있지 않았습니다. 왜, 왜 그렇게 꽁꽁 숨겨? 내가 그 돈 훔쳐가기라도 할까봐 비밀번호 못 주는 거지? 순간 등골이 서늘하게 내려앉았어요. 이후로 상도는 달라졌습니다. 주말이면 말도 없이 나갔다 밤늦게 들어오고 옷에서는 낯선 사람 체취와 향수 냄새가 묻어 있었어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어디 갔다 오셨어요? 그는 대답했습니다. 일 좀 했어. 말투는 짧고 건조했고 저를 바라보는 눈빛엔 불쾌한 짐승 같은 경계심이 있었어요. 마치 더 묻지 말아라는 위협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밤 저는 상도가 방에서 누군가와 통화하며 낮게 웃는 걸 들었어요. 걱정하지 마. 조만간 정리돼. 그 사람 생각보다 호구야. 그 말 한마디가 제 심장을 얼음물 속에 처박아 버린 것처럼 식게 만들었어요. 문틈으로 슬쩍 보니 상도는 낮고 미세한 웃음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그 웃음은 제가 사랑이라 믿으려 했던 남자의 웃음이 아니었어요. 그건 사냥감을 손에 넣은 사람이 짓는 잔인한 미소였습니다. 저 물 좀 마시려고요. 그가 뒤돌아본 순간 저는 얼른 변명했어요. 상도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 미소는 입술만 움직이고 눈동자는 죽은 돌멩이 같았어요. 그래요. 물 마셔요. 그 말이 너무 무서워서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그날 이후 상도는 정숙이라는 이름을 가진 제가 아니라 내 돈, 내 보험금, 내 통장을 바라보는 것 같았어요. 외출할 때마다 물었습니다. 어디 갔다 왔어? 누구 만났어? 왜 늦었어? 왜 말을 안 해? 말 똑바로 해봐. 조금만 주저하면 그의 표정은 즉시 폭발 직전의 화약처럼 올라왔어요. 같이 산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집안 공기는 이미 폭력의 냄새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그는 처음으로 저를 밀쳤어요. 정숙 씨 말 똑바로 하라니까. 등이 벽에 부딪히는 순간 전기에 감전된 것처럼 몸이 저릿하게 울렸고 그의 손은 제 팔을 쇠바퀴처럼 거칠고 강하게 움켜쥐고 있었어요. 아프다 못해 숨이 막혔지만 저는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그는 제가 사랑했던 그 사람이 아니라 언제든 사람 하나 죽일 수 있는 폭력의 덩어리라는 사실이 그날 밤 처음으로 확실해졌어요. 그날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사람 믿으면 안 된다. 내가 나를 지켜야 한다.
그 결심이 곧 제 목숨을 살릴 유일한 선택이 될 줄을 그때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혼인신고 두 달 차. 저는 어느새 제 집에서조차 편안히 숨쉬지 못하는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상도의 태도는 이미 남편이라는 이름을 벗어던지고 감시자, 신문자, 폭발물처럼 변해 있었습니다. 어디 갔다 왔어? 왜 이렇게 늦었어? 누구 만난 거야? 이 질문들은 더 이상 질문이 아니었어요. 의심을 확인하는 절차, 그리고 화를 터뜨릴 이유를 찾는 과정이었죠. 대답이 조금만 늦어도 그는 입술을 꽉 깨물고 잇몸까지 드러내며 말했습니다. 대답 좀 똑바로 하라니까? 그 눈빛은 사람을 보는 눈빛이 아니라 도둑을 잡아내려는 포획자의 눈빛이었어요. 마트에서 장을 보고 온 날이었습니다. 상도는 제 가방에서 영수증을 꺼내더니 종이를 바닥에 내팽개치며 고함쳤어요. 뭐야 이건? 뭘 이렇게 처먹고 다녀? 네 돈이니 네 맘대로 쓰는 거야? 그 말투는 이미 남편이 아니라 집안 재정을 털리는 사기 피해자가 범인을 마주한 듯한 눈빛이었어요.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말 한마디가 잘못 튀면 그가 어떤 폭발을 터뜨릴지 모르니까요. 그날은 정말 사소한 일이었어요. 친구한테 전화 한 통 받고 돌아왔다는 것뿐. 그런데 상도는 제 표정을 훑어보더니 아무 말도 없이 다가왔습니다. 누구랑 통화한 거야? 그냥 이웃분이요. 제가 조심스럽게 말하자 그의 얼굴이 순간 일그러졌습니다. 거짓말하지 말라고 했지? 그리고 다음 순간 저는 번개에 맞은 것처럼 얼굴로 충격이 내려앉았습니다. 상도의 거대한 손바닥이 제 뺨을 후려친 것이었어요. 얼굴이 틀어지고 눈앞에 별이 터지고 입안에서 쇠맛 같은 피맛이 올라왔습니다. 똑바로 말해. 누구랑 통화한 거냐고. 그 소리는 사람의 목소리가 아니라 동굴 속에서 울리는 짐승의 으르렁 같았어요. 저는 공포 때문에 말문이 막혀버렸습니다. 눈물이 아니라 몸 전체가 떨려오는 전기 충격 같은 공포가 먼저 올라왔어요. 그는 제 얼굴을 내려다보며 낮게 말했어요. 정숙 씨 나한테 거짓말하는 거 제일 싫어. 그 말투는 조용했지만 조용해서 더 끔찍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상도가 크게 소리를 지르지 않아도 무서웠어요. 아니, 오히려 조용한 상도가 더 무서웠습니다.
폭력을 예고하지 않는 남자였으니까요. 저는 너무 무서워서 영숙에게 전화를 걸어봤어요. 영숙아, 나 좀 무서워. 영숙은 피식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이고, 남자들이 원래 그래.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마라. 남편인데 그 정도는 이해해야지. 그 말이 저를 더 크게 숨막히게 했어요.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녀가 나를 위로한 게 아니라 감추고 있었던 것을. 그가 언제 폭발할지 모르는 사람이라는 걸 알고부터는 내가 언제 죽을지조차도 모른다는 공포가 스멀스멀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스스로를 지키기로 했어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심장이 뛰어 미칠 것 같은 손으로 인터넷에서 작은 씨씨티비를 주문했습니다. 며칠 뒤 집안 곳곳, 거실 장식 틈, 부엌 상부장, 침실 커튼, 위쪽, 그리고 차 안 대시보드까지 저는 하나하나 숨죽여 설치했습니다. 손끝이 떨려서 테이프도 제대로 붙지 않을 정도로. 설치가 끝났을 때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나라도 나를 지켜야지. 그 말이 곧 제 목숨을 살려낼 유일한 방패가 될 줄은 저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씨씨티비를 설치한 지 일주일쯤 지난 어느 저녁이었어요. 이상하리만큼 조용한 날이었습니다. 상도는 평소처럼 소리를 지르지도 않았고 반찬 투정도 하지 않았고 하루 종일 저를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그 조용함이 오히려 더 무서웠어요. 폭풍이 오기 직전에 고요라는 걸 제 몸이 먼저 알아차린 것 같았습니다. 해가 완전히 지고 창밖이 까맣게 잠긴 시각, 상도가 말했어요. 정숙 씨, 오랜만에 드라이브나 좀 하고 올까? 제가 대답도 하기 전에 그는 제 지갑과 차키를 들고 나갔고 저는 따라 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차 문을 닫는 순간 저는 심장이 미친 듯 뛰는 걸 느꼈어요. 아무 말도 없는 그의 표정은 죽은 사람 얼굴처럼 감정이 사라져 있었고 차 안 공기는 숨이 막힐 만큼 차가웠습니다. 차는 동네를 벗어나 가로등 하나 없는 외딴 길에 멈춰 섰어요. 심장이 산산이 부서지는 소리가 들릴 정도로 고요했습니다. 상도 씨, 왜 여기? 그는 제 말을 끊으며 천천히, 아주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 눈빛은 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 없는 눈빛이었어요. 사람의 눈이 아니었습니다. 완전히 단단히 무언가에 씌인 눈. 정숙 씨. 목소리는 너무 낮고 너무 조용하고 너무 차갑고 그래서 더 끔찍했습니다.
이쯤에서 사라져줘야겠어. 그 말에 숨이 막혔습니다. 사라지다니요? 보험도 그렇고 통장도 그렇고 나는 뒤에서 깔끔하게 처리하려고 했는데. 그는 깊게 숨을 들이쉬더니 갑자기 뒤집힌 얼굴로 소리쳤습니다. 왜 이렇게 일을 어렵게 만들어? 그리고 세상이 뒤집히는 힘이 가해졌습니다. 그의 두 손이 제 목을 번개처럼 움켜잡았어요. 숨이 바로 막혔습니다. 비명도 안 나왔어요. 그저 공기가 목구멍에서 끊기는 딱 하는 소리만 들렸습니다. 미안해, 정숙 씨. 이렇게 해야 끝나. 그의 중얼거림은 기도문인지 독백인지 아니면 저주인지 구분조차 안 될 만큼 낮았어요. 저는 필사적으로 몸부림쳤습니다. 손톱으로 그의 팔을 긁고 발로 차고 몸을 뒤틀었지만 상도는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정말로 사람 하나 죽이는 게 아무렇지 않은 사람처럼. 숨이 차서 눈앞이 까맣게 흐려졌고 귀에서는 바람처럼 윙윙거리는 소리만 들렸어요. 아, 끝나는구나. 그 순간 머릿속에 스친 건 분노도 원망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살고 싶다는 간절함. 그것뿐이었어요. 그리고 그 절박한 몸부림이 차를 크게 흔들었습니다. 차량 내부 대시보드 한쪽, 제가 설치해둔 작은 카메라 불빛이 희미하게 깜빡이고 있었어요. 그 카메라가 그의 얼굴도, 그의 손도, 그의 미친 눈빛도, 목을 조르는 움직임도 모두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상도는 그걸 몰랐어요. 그게 제가 살게 되는 이유였습니다. 차가 흔들리자 멀리서 걸어오던 젊은 남성 두 명이 차 안에서 들려오는 둔탁한 소리와 신음소리를 듣고 다가왔습니다. 저기요. 괜찮으세요? 안에서 뭐 하는 거예요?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상도가 움찔하며 손을 놓았습니다. 저는 그 틈에 온 힘으로 문을 밀고 빠져나왔어요. 살 살려주세요. 제 목소리는 이미 쉰 목이 갈라지는 소리로 나왔습니다. 상도는 도망치려고 했지만 행인들이 붙잡았습니다. 아저씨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사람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리고 멀리서 경찰차 사이렌이 들려왔어요. 경찰서에서 저는 떨리는 손으로 씨씨티비 영상을 제출했습니다. 수사관은 영상을 보자마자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폭언.
위협, 멱살, 그리고 목을 조르는 장면까지. 이건 명백한 살인미수입니다. 그 말이 들리는 순간 저는 무너져 내릴 듯 울고 말았어요. 하지만 그보다 더 큰 충격은 조금 뒤에 들었습니다. 정숙 씨, 이 남자, 최근 몇 년간 비슷한 사고 의심 사례에 연루된 인물입니다. 그리고 수사관이 서류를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정숙 씨를 모임에 소개한 그 친구분, 영숙이라는 사람과 이 남자가 예전부터 내연 관계였습니다. 순간 심장에 식은 칼이 박히는 느낌이었어요. 세상이 무너지는 소리가 똑똑히 들렸습니다. 경찰서에서 나온 날 제 다리는 내 것이 아닌 것처럼 흔들렸습니다. 숨을 들이쉬어도 들이켰던 공기가 폐 안에 가라앉지도 않고 흉부에서 떠돌아다니는 느낌이었어요. 상도가 살인미수로 체포된 사실보다 저를 소름 돋게 했던 건 영숙의 이름이 그의 곁에서 함께 나왔다는 거였습니다. 영숙, 제 친구, 십 년 넘게 자매처럼 지냈던 사람, 내가 혼자 사는 동안 누구보다 자주 문을 두드리던 사람, 남편을 잃고 울던 제 손을 잡아주던 사람, 그 사람, 그 사람이 상도의 내연녀였다는 사실. 형사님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정숙 씨, 영숙이라는 사람은 상도와 아주 오래전부터 관계를 맺고 있던 걸로 보입니다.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내 안에서 뚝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심장인지 신뢰인지 아니면 제 삶의 바닥인지 모를 무언가가 끊어지는 소리. 형사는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정숙 씨 재산 상황도 영숙이라는 친구분이 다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부동산, 통장 잔액, 남편분 사망보험금까지. 저는 의자에서 허리를 못 세웠습니다. 숨이 막혀서 정말로 목이 죄어오는 느낌이었어요. 상도에게 당한 폭력보다 영숙에게 당한 이 배신이 제 심장을 훨씬 더 깊이 갈라놓았습니다. 친구에게 그렇게까지 잔인하게 속아 넘어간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며칠 뒤 변호사가 말했습니다. 정숙 씨, 이건 명백한 기망행위와 살인미수. 상황이 있어서 혼인 무효도 가능하지만 이혼 절차가 더 빠르게 정리될 겁니다.
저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이혼할게요. 더는 그 사람과 종이 한 장으로라도 이어지고 싶지 않았습니다. 판결은 빠르게 내려졌고 저는 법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상도라는 괴물과 완전히 끊어졌습니다. 하지만 끊어졌다고 추스르는 건 또 다른 싸움이었어요. 밤마다 상도가 제 목을 조르던 장면이 칼날처럼 떠올랐습니다. 손바닥, 숨 끊기는 순간, 앙다문 치아, 피비린내 같은 그의 숨소리. 그리고 뒤이어 영숙의 얼굴이 겹쳐 떠올랐어요. 남자들이 원래 그래. 너무 예민하게 굴지 마. 그 말이 얼마나 차갑고 잔인한 말이었는지 이제야 비로소 알게 된 겁니다. 저는 결국 정신과에 갔어요. 선생님, 저 사람을 못 믿겠어요. 누가 말을 걸어도 숨이 막혀요. 의사는 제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정숙 씨는 살해 위협, 가정폭력, 이중 배신을 동시에 겪었어요. 당연한 반응입니다. 회복에는 시간과 쉼이 필요해요. 저는 울었습니다. 조용히, 길게 마음 한복판이 부서져 내려앉는 울음. 그러던 어느 아침이었어요. 꿈속에서 상도가 제 목을 조르던 장면이 또 반복됐는데 이번엔 꿈에서 제가 이렇게 말했어요. 안 돼. 나 안 죽어. 나 아직 살아야 돼. 그 말을 내뱉자 꿈속에서조차 가슴이 뜨겁게 터져 나오는 것 같았어요. 눈을 뜨니 새벽 햇빛이 희미하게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창문 곁 공기는 차가웠지만 이상하게도 제 심장은 따뜻했습니다. 살아있네, 나 아직 살아있네. 그 깨달음이 저를 조금 붙잡아줬어요. 그날 이후 저는 아주 작은 일부터 다시 시작했습니다. 눈물이 나면 눈물을 흘리고 느리지만 조금씩 걷고 따뜻한 국 한 그릇 끓여 밥도 말아먹고 햇빛 아래 앉아 조용히 책을 펼치고 아이들에게 오늘은 괜찮아 라고 말해보고 천천히, 아주 천천히 깊게 패인 상처 위에 새살이 돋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저는 다시 제 인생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전히 사람을 믿진 못하겠어요. 당분간은 그럴 것 같아요. 누가 웃어도 그 웃음 뒤를 먼저 의심하게 되고 누가 손을 내밀어도 그 손에 감춰진 의도를 먼저 떠올리게 됩니다.
하지만 그래도 저는 봅니다. 살아있다는 것. 눈을 뜨고 숨을 쉬고 내 발로 걸어 나온다는 것. 그게 얼마나 큰 기적인지 이제야 진심으로 알겠습니다. 상도에게서 그리고 영숙에게서 도망쳐 나온 제 인생. 그 절망을 지나 저는 이제 다시 저만의 속도로 저만의 길을 걸어봅니다. 믿음은 무너졌지만 삶은 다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도 살아있습니다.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그 일을 겪은 뒤 저는 오래도록 두려움 속에 살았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습니다. 무너진 자리에서도 사람은 다시 살아낼 수 있다는 걸. 아직 완전히 괜찮지는 않지만 매일 조금씩 제 삶을 다시 세워가고 있습니다. 아침 공기 하나에도 조용히 걸어가는 한 걸음에도 살아있다는 감사가 스며들어요. 혹시 지금 아픈 시간을 지나고 있는 분이 있다면 부디 기억해 주세요. 당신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이야기도 더숲 스토리에서 조용히 풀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